네, 확실히 쉐덴이 약간 솔플로 해서라도 좀 한다라는 느낌으로 가야겠다. 빠밤. 그냥 좀 무난하게. 얘는 그래도 사냥 캐릭터니까 아이템 받기. 와. 야, 근데 이거 빙결사 십삼 강 띄워놓고 뭐하는 짓거리냐 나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laughs> 이게 형님들 다 캐릭이 병이에요, 병. 섀도우 댄서 천천히 템 좀 맞춰봅시다. 와, 얘 시작하자마자 이거 돌리고 시작하면은 <laughs> 어, 명성 괴물 되겠는데? 여기다가 이벤트 캐릭터 모험 시작. 베이모스와 함께하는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아라드 지침서, 무기속성 학습하기. 와우. 와, 큐브의 계약이란 걸 현질을 해야 되는 건가요 선생님? 나 큐브의 계약이 이만 칠천일이 있는데. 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발판을 밟아가면 되겠네요. 이 복귀자가 이제 이렇게 딱 됐을 때 괴물이 되려면 어떻게 한다? 여기서 커스텀 에픽 항아리 두 개랑 고유 에픽 장비 두 개를 사서 여기다 싹 집어넣어버리면은 짜잔! 일단 이벤트로 여기까지 왔어요. 명성을 점프하는 방법, 바로 무용담 애들의 아이템을 여기다 까버리는 순간 이거 하나하나가 이스핀즈급 장비들이죠. 와, 블루베리, 숲속마녀, 엔트정령, 엔트정령 성배. 자, 그러면은 위치상 전부 다, 다 다른 부위죠. 요거는 spec up을 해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 차라리 여기서 마법석을 땡겨서 완성형 동력 장치를 악한 세팅으로 먼저 채용을 해줄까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위는 그냥 없는 거 성장용으로 아무거나 매기면 되겠네요. 야, 명성이 다시 이만 사천이 됐습니다. 여기 있는 친구들 완전 성장 한 번씩만 때려주면은 뚜루뚜뚜뚜 한 방에 명, 와! <laughs> 좋습니다, 형님들. <laughs> 이렇게 올리는 거죠? 이야, 한 방에 명성이 여기 뚫렸고 여기 뚫렸어요. 무기를 올리려면은 어? 개전급 항아리가 있었네? 못 참지. 혹시나 몰라. 어깨랑 상의예요. 하필 어깨랑 상의 매겼는데 개. 좋습니다. 수속성 강화, 점프력 증가, 정면 데미지 감소. 요거는 매기는 걸로 하고, 어깨 공속 팔 퍼센트. 일단은 여기가 이백사십이 뚫리는 구간이 한번 왔기 때문에 오케이! 명성 이만 팔천팔백구십오. 사냥 한 번도 안 했는데. <laughs> 아, 근데 무기가 지금 명성이 낮아가지고. 야, 이거 끼기만 해도 세지네. 명성 이만 구천. 야, 여기서 진짜 이제 미친 노가다 할 거면은 노블마 조지면 되는. <laughs> 어? 야, 공명 주네? 잠깐만, 이거를 무기를 주자. 아니, 무기가 없네? 그럼 다른 애를 올려야 되나? 하이, 벨트, 신발. 와, 이거 마이막 다 왔는데. 아, 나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도적, 단검, 레전더리, 명성 이천. 제일 높은 게 이거네. 그냥 무기 전체로 봐? 이천백 둔기. 요게 제일 낫다, 그치? 좋았어. 딱 하고 여기서 완전 성장 매겨버리는 순간 그냥 성, 성장밖에 안 돼. 그래, 딱 요것만 매깁시다. 완전 성장했으면 좋았을 건데 까비. 뾰로롱.
아! 삼만 뚫었어. 자, 이러면 이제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파죽성 마스터를 세 장 돌고 그거 갖다가 성장을 시키는 방법이 있고, 여기 보면은 낮은 애들이 두 개 있거든요. 얘네들까지 밥을 주고 오는 경우. 야, 근데 악세 쪽은 너무 비싸다. 절레 절레. 어깨, 상의 이천백짜리 원래 삼백만 골드? 백만 골드? 간만 봐. <gasps> 일단 샀어요. <laughs> 어, 나 방금 뭐 홀리듯이 샀는데? 어, 이상하다. <gasps> 동일 옵션까지 떴어. 야호! 명성이 삼만 천삼백! <laughs> 아, 공명 또 주네? 이거 받아. 그러면은 지금 악세가 좀 낮죠? 악세랑 바지가 낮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발라주면 됐다. 홀리 몰리! 명성은 삼만 이천칠백! <laughs> 자, 그러면은 야, 두 개가 뚫렸어요. 공명 에너지 또 나왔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효율을 따져봐야 되죠. 명성이 제일 낮은 부위. 마지막 벤지. 자, 명성은요, 뿅! 삼만 삼천사백! 이스핀즈 진입! <laughs> 와, 끝났다! <laughs> 자, 여기에서 그러면은 제가 이스핀즈가 또 재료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흑룡 반지를 하나 사주면 되겠죠? 여기다 사백팔십 개 레기온 던전 가셔가지고 상점 가셔서 분열된 기운으로 딱 산 다음에 요걸로 이스핀즈 융합 장비를 하나 삽니다. 제가 악한이기 때문에 흑룡 반지가 피격시 엠피가 감소인데 에이치피가 다는 그것만이죠. 어, 그래서 사상변은 흑룡 반지보단 청개 팔찌나 목걸이가 좋다고. 청개 팔찌 먼저 가. 그러면은 어차피 갈 거니까 이스핀즈 장비 업그레이드 이거 넣고 넣으면은 끝. 짜라란. 이스핀즈 돌고 먹고 융합 때리면 되겠네요. 자, 그럼 가볼까요? 가서 죽으면 이제 크크크 옥선생 그럴 줄 알았다 하면서 욕먹는 거죠. 이 캐릭터가 오즈마 레이드 이후 첫 번째 도전이 <laughs> 이스핀즈 스타트라니. 야, 이거 사실 쉽지 않거든요. <laughs> 아니지, 이거 십 강이잖아. 그러면은 깔끔하게 십일 강으로 가면 되잖아요. 아니, 한 번만 성공하면 되는 건데 깔끔하게 여기서 십 강 성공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깔끔하잖아요. 이러면 가도 되지. 좋았어요. 이제 가도 되죠? 어. 강화기가 없어. 아니야, 형님들. 강화기 어디 살 수 있어? 상점에 판다고요? 어, 왜 자꾸 나한테 이런 거 시키는 거야? 음. 여기서 십이 성공하면 형님들 돼요. 갑니다. 오케이. 근데 일단은 할 수 있을 거야. 물약이랑 뒤지게 빨면서 한번 해보자. 더러운 도마뱀 놈들이 왔군. 자, 천룡이 활용이 놈들이 왔군.
기고만장한 놈들이 왔군. 싸울 맛 좀 나겠는데. 곧 축 처지겠지만 말이야.
전방에 애시코어 출현. 곧 전투가 시작될 거예요. 준비하세요.
화끈한 불 준비 완료!
아!
마무리!
아, 이게 안 맞네. 야, 나와봐, 인마! 아!
잊지 마세요.
어, 나 이가 꺼졌어? 아이, 조졌네, 이거. 야, 헤이!
애시코어가 사력을 다하기 시작했어요.
아.
우리도 질 순 없죠. 얼마?
아이고, 제기랄.
응, 페이탈 무적. 꼬우면 너도 무적해. 갈 꽂아놨고. 아우, 야야, 이번 거 너무 세게 맞았다. 아, 아파. 아, 아파, 아파. 아, 아파. 무적으로 피하고. 아, 저거 정면 암살 찾고. 아! 여기서 죽으면 나 울어. 야헤이! 누가 나 십이 분 걸린다 그랬어. 팔 분 삼십 초입니다. 접을까? <laughs> 이거 자수보다 느리다고 하시는 분들은 캐릭터의 문제가 아니라 자수가 센 겁니다. 아마 여기서도 동급 캐릭터로 만약에 아칸으로 돌린다? 사실 쉽지 않아요. 바로 완전 때려. 오케이. 실시간으로 성장하면서 갈게요. 속성 강화가 더 나을 수도. 가볼까? 다음은 금룡이다.
미천한 분들이 제 공간에 방문하셨군요.
저자가 느마우그입니다. 방심하지 마세요.
하찮은 인간 따위가 인간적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까?
아, 야이씨. 아! 나이! 나이! 아우! 와, 방금 위험한, 아, 야, 이거 부, 아, 암살 분신 안 맞았어. 네, 오우, 오, 죽으면 안 돼. 야! 너우, 야. 쉽지 않다, 진짜로. 무적으로 피하고. 아, 와! 아, 잠깐 잘못했어요. 오우, 씨. 야, 오, 야하. 아이, 와, 뭐해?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인간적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까?
아이, 걸로 가냐, 멍청. 야! 너우, 씨. 야, 헷, 사, 헷, 두, 하이, 다이, 헷, 소, 야, 후하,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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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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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헷, 아! 와, 이 캐릭터 진짜 농담이 아니라 반년 넘게 만에 하는 거다 보니까 대가리 깨지겠네. 오케이. 일 패 컷.
너희는 끈 쓸데없이 발버둥 치지 마.
아! 야, 조졌다, 이거. 잠깐만.
오케이! 벌레 같은 놈들!
나에게 덤빈 걸 후회하게 해주지.
어, 이걸 왜 맞아?
찢어 발겨주지.
아, 진짜 엄청나게 미쳐난가봐요, 저는. 아! 아! 욕심내지마, 욕심내지마! 오케이!
흑룡인 내가.
아. 와, 피로도 이 남았어. 피로도란다. 내구도. 근데 이거 일부러 폐관 수련 하러 온 거예요. 이렇게 폐관 수련 한번 하는 게 가장 또 어려운 던전이잖아, 레기온 던전. 오히려 개전보다 레기온이 어렵다는 얘기가 많기 때문에 요걸로 폐관 수련하는 거 사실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 이제 이 정도 스트레스가 캐릭터의 겁나 즐거운 부분이겠지만 중요한 건 뭐다? 형님들은 캐릭터가 이게 한 개가 아니다. 막 두 개, 세 개 하시, 어, 두 개, 세 개 이상 요렇게 가시면은 이제 스트레스 받아서 못 하시지.
사냥감이 나타났군.
사냥감이 나타났군. 요런 재미는 딱 하나 정도? 어. 빡! 와! 저도 이게 제가 잘하는 게 아니라 얘 몇 개월 만에 하는 거잖아. <laughs> 몇 개월 만에 했는데 그냥 룰룰룰룰 이렇게 하면은 <laughs> 그게 또 말이 안 되지.
좋아 좋아. 도망만 칠 거야?
오케이. 야, 한번 초기화 안 해주냐 바닥? <laughs> 야, 니가 광룡보다 센 것도 아니고 너무한 거 아니냐? 오케이. 방금 무적 좋았어.
전부 부숴주마.
왜 점프했잖아. 아! 오케이. 아, 나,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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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으, 으, 아으, 으, 아으, 아으, 으, 오우, 야, 아, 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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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더라도 생후 던지고. 아! 야, 오히려 활용이랑 진용이가 잘 들어갔다, 그치? 더러운 도마뱀 놈들이 왔군. 죽일 맛 좀 나겠는데. 아, 따 밤, <laughs> 빡세다. 그래도 했다, 형님들, 그치? 중요한 건 깼어. 리트 없이 깼다. 이스핀즈까지 하루 만에 차근차근 스펙업이.
끝. 야, 근데 방금 형님들 보셨다시피 재밌는 캐릭터야. 근데 뭐 쉽다라고는 얘기 못하지만 재밌는 캐릭터입니다. 와, 근데 맛있긴 했다 방금. 그치? 재, 재밌었어. 이스핀즈가 딱 뚫리는 것까지 클리어가 돼가지고 너무 좋았어. 솔직히 도전했다가 실패하고 도전했다 실패하고 되게 많았었는데 오늘은 이게 끝까지 갈지 안 갈지는 또 모르겠지만 준비했다 빠가리 난 애들이 한두일이어야지, 그치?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이제 옥선생이 아니라 던파맨으로 다시 어. <laughs>